어라? 또 만났네? 이런 우연이 있나? 맞아, 친구. 좋은 기운을 받으러 온 거니까 긴장하지 마. 지금은 네 방일지 몰라도 시스템 시간 반 시간 전만 해도 내 방이었거든. 행운의 동수, 행운의 충수, 행운의 호수. 고생 끝에 예약한 소중한 방을 너에게 선물했으니 소중히 여기라고, 친구. 그럼 가족이 공짜로 줬게? 이 페나코니는 엄청난 꿈의 땅이야. 은하를 통틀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레버리 호텔 입장권을 손에 넣기 위해 노력하는지 몰라? 이곳에 어떤 사람들이 체크인할 수 있을지 잘 생각해보라고. 내가 계획을 세우지 않았다면 가족이 그 대단한 거물들을 제치고 너 같은 불청객의 편의를 봐줬겠어? 그러니까 얘기 좀 하자. 따지고 보면 내게 그럴 만한 자격이 있잖아. 안 그래? 역시 똑똑한 사람은 호탕하다니까. 간단히 말하자면 네 도움이 필요해, 친구. 넌 모르겠지만 페나코니는 겉보기와 달리 만만한 곳이 아니야. 가족의 시선이 닿지 않는 곳이 없지. 자세히 설명하지 않아도 무슨 말인지 알 거야. 내 목적은 아주 단순해. 컴퍼니를 위해 컴퍼니 소유였던 물건을 되찾는 것. 날 도와준다면 모든 일이 끝난 후에 두둑한 보수와 보존의 비호를 받게 될 거야. 어쨌든 넌 남다르거든. 놀이판을 완전히 뒤엎을 만큼 특별하단 말이지. 그 힘을 사용해보고 싶지 않아? 아니면 그 힘에서 벗어나거나 그 힘에 기대지 않고 우주에 네 존재를 알리고 싶진 않고? 넌 사람들이 두려워하면서도 갈망하는 힘을 가지고 있잖아. 스텔라론 씨, 안 그래? 연기가 제법인걸? 아주 마음에 들어. 지금 대답해주지 않아도 돼. 아무래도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겠지. 적절한 때가 되면 다시 널 찾아올게. 물론 동료와 상의해도 돼. 반대로 날 역이용하는 것도 환영이야. 그것도 내게 너희의 가치를 보여주는 셈이거든. 난 밑지는 거래는 안 해. 부디 친구들이 날 실망시키지 않았으면 좋겠군.
얘기했잖아. 지금 당장 대답하지 않아도 된다고. 어쨌든 결과는 변치 않을 테니. 참, 가기 전에 게임 하나 하자. 아주 간단한 양자택일 게임이야. 이걸로 네가 내 성격과 업무 스타일을 이해할 수 있으면 좋겠네. 왼손, 오른손? 자, 그럼 정답을 공개할게. 아차, 어느 손을 고를 거냐고 안 물어봤네. 뭐 상관없어. 왜냐하면 친구, 게임은 시작됐어. 나와 거래하자. 넌 거절할 수 없어. 이유는 없고 선택의 여지도 없지.
이봐.
허.
너희 내 방에서 뭐 하는 거지?
네 방? <laughs> 대단하네, 친구. 페나코니에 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동료 만드는 법을 배우다니. 오해하지 마. 그저 온갖 군상이 뒤섞 이곳에 흑심을 품은 놈들이 많다는 걸 알려주고 싶었을 뿐이야. 그러니 항상 주의하라고. 이를테면 문단속 같은 것 말이지. 그럼 먼저 가볼게, 친구. 즐거운 시간 보내.